<laughs>
아주 아주 무거운 주제입니다, 선생님.
네. 왜 또 무거운 거예요? <laughs> 가벼운 거지.
저는 이제 선생님과 약 한 삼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예언했던 어떤 영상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해주셨던 예언들 있잖아요.
예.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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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진짜 하나도 안 틀리고 다 맞았어요.
예.
네, 진짜로.
아. <laughs> 알려주신 대로 얘기를 저는 또 잘 전달을 했고.
그래서 오늘은 어, 탄핵,
네. 아.
윤석열님의 탄핵 관련해서 예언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어. 음. 정치, 정치는 사실 이렇게 막 땡겨서 보는 게 아니고, 이제 상황을 이제 말씀드릴게요. 어, 좋던 안 좋던, 뭐, 제가 뭐 정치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느낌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은 시국이 불안한 거는 맞아요. 상당히, 어, 불안한 것도 많고, 그런데 이제 사람들에 대한 실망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느 누구 한 분으로 인해서, 어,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있던 자리에서, 어, 추운 곳으로 다 이렇게 좀 하향이 되셨잖아요. 그런데 그분들도 또한, 어, 하루 이틀에 걸쳐져서, 어, 그런 일을 벌인 것 같진 않아요. 제자인 느낌에. 예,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어, 이게 그 실패를 하신 거잖아요. 계엄령인가. 그죠? 어, 정말 십 분 차이로 만약에, 만약에 붙들렸으면 상황이 어떻게 됐을까? 또, 어, 지금은 이제 우리가 붙들리지 않은 실패에서 이제 점을 보게 되는 거잖아요.
음,
실패에서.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그분들이 체포가 됐어. 체포가 됐을 때는, 어, 상황극이 어떻게 됐었을까? 더 무시무시한 게 기다리지 않았을까? 그래요. 차라리 잘 된 것 같아요. 안 붙, 체포가 안 돼서 지금은 해결을 하셔야 되는데, 어, 기운으로 봤을 때, 뭐를 봤을 때는 탄핵보다는 저는 개인적이었을 때는 그냥, 그냥 혼자 몸으로 그냥 내려오는 게 더 멋있었을 것 같아서요. 저는 그냥. 음. 그런데 탄핵은 어느 분의 표로 인해서 내가, 어, 오엑스가 돼야 되잖아요.
네.
의자를 빼냐, 넣냐, 앉아 있느냐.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탄핵이 안 보여요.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탄핵 안 보인다고요?
예, 저는 안 보여요.
아,
그런데, 어, 스스로가 그냥 내려놓는 것을, 제자 개인적인 거는 내려놓는 게 조금, 음, 그 대통령한테도 좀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은 좀 해요. 그런데 뭔가의 욕심에 의해서 어, 무슨 끈을 잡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분이. 어, 그리고 지금 계속 언론에 보면 비춰지지가 않잖아요.
네.
음, 그래서 무슨 잠자고 밥 먹고 잠자고 밥 먹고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또 연구를 <laughs> 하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 좋은, 좋은 쪽으로 가려고 혼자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내 옆에 사람이 지금 한 명도 없잖아요. 없잖아요. 근데 혼자 독재 정치는 없어요, 이제는. 그죠? 그런데 저는 탄핵되는 건 안 보이고 혼자 스스로 그냥 내려오는 게 더 좀 더 세게 느껴진다 이 말이에요. 음. 저가 만약에 그 입장이면은 저는 이제 내가 다 죄를 뒤집어 쓰고 어, 내려올 것 같아. 음. 그런데 그런 힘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없으신 것 같아요. 지금 겁먹고 있으시단 말이에요. 응? 내가 죄를 진 건 정확히 알아. 아는데 어, 그걸 가지고 인정하지를 않는 거지 이제. 내 고집 아집으로. 그래서 모든 것을 토탈 털어서 봤을 때 그냥 어, 내려오시는 게 저는 어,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음. 그리고 또 어, 어느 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지금 이 우리 한국, 이 우리나라는 멈췄단 말이에요. 음, 모든 게 지금 멈춰 있다 이 소리. 그래도 그분이 잘해보려고는 했을 거 아니에요. 어? 어느 누가 그 자리에 왕좌에 올라왔을 때는 잘해보려고 했었는데 또 혼자서 할 수가 없잖아. 아무도 나를 응원해주고 나를 대답해주는 사람이 한 분도 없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 이거를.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데 맨날 제자리. 그러니까 이, 이, 이 윤 대통령도 머리가 많이 아팠을 거예요. 그치? 응. 누가 옆에서 그럼 그렇게 해보자라고 말을 해본 사람이 없었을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나라 꼴은 우습게 됐다 이 소리야. 그리고 어, 이분이 그냥 어, 내가 잘못한 건 인정을 하고 어, 다시 어느 분의 힘, 힘의 권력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 이 소리야. 근데 탄핵보다는 내려오는 게 조금 세게 보여요 저는. 음.
아, 내, 그러니까 내려, 아, 내려오는 거네요.
본인이 스스로.
탄핵이 되는 게 아니라 하야하는 거네요.
어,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임기는 조금 아슬아슬해 사실.
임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고 지금 몇 년 남았어요? 임기?
한 이 년 정도.
이 년? 그런데 일 년 정도 조금 조금 끌고 가다가 결국에는 임기는 못 마칠 것 같아.
지금 현재는 기운이 남아있어. 이제 기운으로 보는 거예요. 기운은 남아있단 말이에요. 내년 유월 달까지는 기운이 남아있어. 육, 칠월은. 근데 이 사이에서 어, 이분이 이분 고집 아집으로 다 끌고 가는 건지, 어? 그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년 수에는 이분이 어, 조금 내리막을 이렇게 탄단 말이에요. 내리막 기운이 보여. 그래서 제자는 봤을 때 어, 끝까지 어, 매듭을 지는 게는 안 보여요. 매듭 지는 거는. 그까지는 이렇게 보여지는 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 매를 맞아야 된다 이래. 매를. 잘못한 거가 또 있어. 매를, 매를 맞아야 된다 이래. 어, 매는 달게 맞겠구나 이래. 음. 그런데 어, 그래도 어, 우리나라의 그 한 큰 어, 정말로 그 이끌어 나가시는 건데 음, 좀 안타까운 게 좀 많죠. 내 개인보다는 눈을 시야를 좀 넓게 봐서 어, 더 넓게 보셨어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봤냐면 요 정도만 보신 거야. 요 정도를 더 봤어야 되는데 여기는 못 본 거예요. 내가 말하면 다 되겠지 하고 이분이 고집이 엄청 세. 내 주장이 이거는 된다. 이거를 갖다가 밀고 나가는 성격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그 밀고 나가는 것도 좀 어, 거기에서도 어, 좋은 거 안 좋은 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뿌렁지가. 그런데 좋든 안 좋든 그냥 가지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단이 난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질문을 했으니까 뭐 똑똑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실려주는 대로 조금 말씀을 어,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어, 실망을 너무 많이 해서 그 실망한 걸 어떻게 채울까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에서 있고 또 어, 사는 하는 그래도 어, 우리나라가 어디 외, 외국에서 어? 외부에서 그래도 한국이면 참 멋있는 나라다 이렇게 어, 등재가 돼야 되는데 이제는 어, 그렇게 또 회복을 하려면 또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좀 안타까운 거를 오늘 점사를 보게 되네요. 또 제자인 입장에서 좀 무거워요. 사실 이런 점은 안 보려고 그래 저도. 그런데 어, 내년에는 이십오 년도에는 올해보다는 기운은 좋다 이 소리예요. 음, 그렇게까지 점사를 봐, 볼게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